이찬원, 영탁, 정동원이 갑작스러운 떠남 소식에 팬들은 놀라움과 슬픔에 빠지며 팬들의 마음속에 끝없는 아쉬움을 남겼다. 2025년 미스터트롯 시즌3에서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났다. 프로그램 초반부터 마스터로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참가자들과 소통하고 그들의 실력을 평가하며 사랑받아온 이찬원, 영탁, 정동원이 갑자기 프로그램을 떠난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많은 팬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다. 그들의 떠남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에서의 변화에 그치지 않았다. 그들은 단지 마스터라는 역할을 넘어 이 프로그램의 중요한 기둥 역할을 해왔고 그들의 하차는 팬들에게 상상 이상의 감정적 충격을 안겨주었다. 프로그램이 시작된 이후 그들은 단순한 출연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트로트 음악과 팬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는 중요한 다리가 되어주었기 때문이다. 미스터 트롯이 시작된 이래 이찬원, 영탁, 정동원은 그들이 가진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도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이찬원은 따뜻하고 다정한 성격으로 유명했다. 프로그램이 진행되면서 이찬원은 그 특유의 부드러운 성격과 진심 어린 조언으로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다. 그가 방송을 통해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음악적인 조언을 넘어서 인생에 대한 깊은 이해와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것이었다. 이찬원의 따뜻한 위로와 격려는 참가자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의 존재 자체가 많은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가 떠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마치 오랜 시간 함께한 친구를 잃은 것 같은 큰 아쉬움을 남겼다. 팬들은 이찬원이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따뜻함과 진정성, 그리고 그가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풀어내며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는 모습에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확인할 수 있었다. 영탁은 미스터 트롯의 모든 시즌에서 단연 돋보이는 존재였다. 그의 무대에서의 강렬한 카리스마와 뛰어난 가창력은 단순히 관객들에게 감동을 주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그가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조언, 그리고 참가자들과의 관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다. 영탁은 그만의 독특한 무대 매너와 음악적 스타일로 참가자들에게 심오한 가르침을 주었으며 그의 세련된 트로트 해석은 많은 팬들에게 신선하게 다가왔다. 그는 또한 무대 뒤에서도 열정적이고 진지한 모습으로 참가자들에게 아낌없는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그런 그가 떠난다는 소식은 프로그램을 따라오던 팬들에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허전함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영탁이 프로그램에서 이룩한 업적과 그가 보여준 프로다운 태도, 그리고 무대에서의 뜨거운 열정을 기억하며 그의 하차를 아쉬워했다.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매우 성숙한 태도와 뛰어난 실력으로 프로그램에서 큰 인기를 끌었다.
그는 미스터트롯 초반부터 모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진지한 모습과 압도적인 가창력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정동원의 실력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돋보였고 그의 성숙한 무대 매너와 음악적인 깊이는 그를 단순한 소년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인정받게 만들었다. 그의 하차는 많은 팬들에게 아쉬움을 안겨주었고 정동원이 떠난 후에 미스터트롯이 어떤 모습을 할지에 대한 궁금증과 함께 슬픔이 가득했다. 그의 하차는 그가 보여준 무대 위의 강렬한 에너지와 그가 가지고 있던 인간적인 매력을 더 이상 직접적으로 볼 수 없다는 사실에 대한 아쉬움을 남겼다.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하차가 의미하는 것은 단순히 그들이 프로그램에서 빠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들의 하차는 사실상 미스터트롯의 한 시대가 끝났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 그들은 단순히 트로트 음악에 대한 이해도를 넘어서 프로그램 내에서 참가자들에게 주는 감동적인 순간을 창출했고 그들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프로그램을 풍성하게 만들었다. 그들의 하차는 프로그램의 큰 변화를 의미했으며 팬들에게는 이를 통해 더욱 깊어진 감정적인 상실감을 안겨주었다. 팬들은 이들이 보여준 존재감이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평가자 역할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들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중요한 역할이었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었다. 그들은 항상 진심으로 참가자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그들의 말을 통해 참가자들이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하차 소식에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다. 그들은 이들이 떠나는 이유에 대해 여러 가지 추측을 하기도 했고 그들의 떠남을 아쉬워하면서도 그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프로그램의 변화가 그들이 떠난 이후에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한 우려도 있었지만 팬들은 그들이 선택한 길을 존중하며 앞으로의 활동을 응원하기로 결심했다. 팬들은 그들이 미스터트롯을 통해 보여준 모습, 그리고 그들이 음악을 통해 남긴 감동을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음악은 그들의 하차 이후에도 여전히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한편 미스터트롯은 이제 새로운 마스터 군단과 함께 진행될 것이다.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빈자리를 채울 새로운 마스터들이 등장할 것이다. 팬들은 그들이 새로운 마스터들이 어떻게 프로그램을 이끌어갈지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빈자리가 쉽게 채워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도 새로운 마스터들이 프로그램을 더욱 풍성하고 다채롭게 만들어줄 것이라고 믿고 있다. 그러나 이들이 프로그램에서 맡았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한 팬들의 인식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다.
그들이 프로그램에 기여한 부분은 단순히 음악적인 평가와 조언에 그치지 않고 참가자들의 성장과 변화를 이끌어낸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이다. 팬들은 이찬원, 영탁, 정동원의 하차 이후에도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계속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그들의 음악은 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을 넘어서 많은 이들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으며 팬들은 그들의 활동을 지속적으로 응원할 것이다. 그들이 보여준 진심과 열정은 언제나 그들의 음악에 깃들어 있을 것이며 그들이 남긴 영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다. 팬들은 그들이 새로운 활동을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기를 기원하며 언제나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미스터 트롯은 그동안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여운을 남겼고 그 프로그램을 통해 이찬원, 영탁, 정동원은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들의 하차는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안겨주었지만 그들의 음악과 활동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팬들은 이들이 앞으로도 훌륭한 음악을 만들어 가기를 바라고 있으며 언제나 그들을 응원할 것이다. 이찬원, 영탁, 정동원이 떠나도 그들의 흔적은 팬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을 것이며 팬들은 계속해서 그들의 음악을 사랑하고 지지할 것이다. 그들의 떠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향한 길이 될 것이다.